여기서의 생활은 평화롭고 좋군.
루카스, 이번 축제도 즐기고 있나요?
엘리시움이 있다면 우리는 더 큰 위협을 막을 수 있을 거야.
내가 엘리시움을 찾아야겠어. 이 숲은 정말 어두운 곳이군. 이봐, 물러서라. 마법을 다룰 수 있어야 이길 수 있어. 이제야 좀 쓸만해졌군. 이게 엘리시움인가?
그 유물은 내 것이 아닌가.
이젠 끝났어. 다들 내가 해냈어.
루카스, 당신 덕분에 우리 모두가 안전해졌어요.
이번엔 어디로 가볼까?